네, 지금은 대추를 건조하기 위해서 세척 공정에 들어갑니다. 어, 농작물 세척기인데요. 어, 이렇게 세척을 하고, 세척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면 얘를 이제 건조기에, 건조기에 담습니다. 세척된 대추죠. 아, 건조기에 담아서 여기 건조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아마 이게 열세 채반이 들어가는데, 음, 아마, 아, 정확히 두 콘티니까 열세 채반은 건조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건조해서 오십 도에서 육십 시간을 건조하게 됩니다. 세팅해 볼까요? 전원을 넣고, 근데 이게 오십오 도에서 사십팔 시간을 해봤는데 그거나 그거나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일단 오늘은 그러면 오십오 도에서 사십팔 시간을 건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